잠언 십 장 십구 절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십 장 이십 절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십 장 이십일 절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십 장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말이 많으면 실수가 따르지만 입술을 절제하는 자는 지혜롭습니다. 말이 많다고 지혜로운 것이 아닙니다. 절제된 말 속에 지혜가 담기고 그 말은 사람을 살립니다. 의인의 말은 순은처럼 귀하지만 악인의 마음은 무가치합니다. 의인의 말은 정금 같은 가치를 지니며 악인의 마음은 공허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깨끗한 마음이 있을 때 말에도 힘이 실립니다. 의인의 입술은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지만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망합니다. 의인의 입술은 사람들을 세우고 가르치지만 미련한 자는 자기뿐만 아니라 주변도 해롭게 만듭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근심이 없고 참된 부요함을 줍니다. 인간이 쌓는 부는 염려와 다툼이 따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근심이 없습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평안까지 함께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복입니다.